안녕하세요. 오늘은 팽창형 보형물 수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팽창형 수술이 뭔지, 그리고 누가 수술을 하는 건지, 그래서 가격은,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원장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먼저 팽창형 보형물 수술은 어떤 상황에서 하게 되는 걸까요, 원장님?
팽창형 보형물이 발기부전 수술이잖아요. 근데 발기부전 환자한테는 처음부터 수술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약물 치료도 해보고 주사도 해보고. 그럼 팽창형 보형물은 어떤 사람한테 하냐? 다 안 됐을 경우, 심폐소생술을 해도 실패했을 경우, 거기 이제 기계를 놓고 강제로 발기시켰다 죽였다 하는 겁니다.
네네.
그리고 또 하나의 경우는 어, 약을 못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심근경색이라든지 콩팥이 안 좋다든지 간이 안 좋아가지고 약 먹으면 효과가 있는데 약을 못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도 권해드립니다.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주사를 해도 안 되고 그런 분들은 수술을 하면 무조건 완치가 되는 건가요?
수술이 성공하면 무조건 완치된다고 보시면 돼요. 옛날에는 이상한 거 뱀자 먹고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수술이 안전한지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수술은 천구백칠십 년 초반부터 시작된 수술이고 미국에서 시작이 됐어요. 이 사진이 제가 지난달 거의 개발자라고 보시면 돼요. 이 사람들 강의 듣고 또 배워서 왔는데, 네, 만나도 악수도 했어요.
직접 만나고 오신 거죠?
<laughs> 했는데 그만큼 오래된 수술입니다. 그리고 통계 데이터로 따지다 보면 문제 생길 확률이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문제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백 명 중에 한 명, 두 명 상대적, 상당히 안전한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환자분들의 만족도는 좀 어떤가요?
만족도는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적응증을 얘기했죠. 어떤 분이 수술을 해야 되는지. 적응증에 해당되지 않은 사람들, 그러니까 발기력이 어, 완전히 없는 거 아니에요. 조금 남아있는 사람, 약 먹어도 될 것 같은, 약 먹기 싫어서 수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간혹. 그 만족도가 많이 떨어져요. 그 반면에 적응증에 맞는 사람들, 주사나 해도 발기가 안 되신 분들이 수술했을 경우 만족도는 논문에 따르면 구십팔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돼 있어요.
확실히 좀 절실한 분들이실수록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네요.
그쵸. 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건데 다른 사람들이 하니까 네. 만족도가 떨어진 거고.
근데 수술을 하면 이제 이물감이 좀 느껴지진 않을까요, 원장님?
어, 이물감 처음에 있어요. 왜냐면 보형물 보시면 상당히 커요.
네.
그런 큰 보형물이 들어가면 당연히 이물감이 있습니다. 근데 안경을 쓰거나 시계 차는 것처럼 처음엔 되게 불편하고, 코로나 처음 시작할 때 마스크 쓰기 되게 힘들었죠.
그렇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무렇지 않아요.
아무렇지 않죠.
네. 똑같아요. 적응하게 되면은 그냥 마치 안경 쓴 거나 시계 차는 것처럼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아니라 파트너들은 좀 불편해하진 않나요?
아니요, 불편하지 않아요. 실제로 파트너도 거의 구십 퍼센트 넘게 만족도 좋아한다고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 음. 이 성관계라는 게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만 <laughs> 만족하고 파트너가 만족하지 않으면 이 수술을 그렇게 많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팽창형 보형물 하신 분들이 쾌감을 똑같이 느낄 수 있나요?
예, 느낄 수 있어요. 심지어 전립선 암 수술에서 사정 못하신 분들이 수술해도 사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정을 못하더라도. 그래서 이 수술해가지고 사정 못하는 거 아니에요? 기계 넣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이 사정까지 다 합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인데요, 원장님. 그래서 우리 보형물 수술 비용이 <laughs> 얼마인가요?
예, 맞아요. 이게 뭐 아무리 좋다고 해도 비싸면 사실상 힘듭니다. 어, 이 수술은 보험이 급여가 되지 않은 수술이기 때문에 병원마다 차이가 나고요. 평균 천이백에서 많게는 이천, 이천삼백만 원까지 가는 수술이에요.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는 대학병원에서 했을 경우에는 전신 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올라가게 돼요.
근데 이제 뭐 저희처럼 전문 수술 병원들은 조금은
대학병원보다 훨씬 저렴한 편이죠.
음, 혹시 너무 저렴하면 좀 의심해 봐야 되나요?
의심해봐야 될 충분히 그게 있죠.
그렇죠. 뭐 인터넷에도 너무 싸게 팔면 좀 의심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수술이 쉬운 수술이 아니에요. 준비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 음. 너무 싸게 하다 보면 중요한 걸 하나 두 개씩 빼먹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감염률이라든지 수술 후 만족도라든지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전문성이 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수술하면서 이게 또 해면체를 손을 대기 때문에 출혈이랑 이런 걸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수술 뭐 영상은 보여줄 수 없지만 수술할 때 상당히 많은 수술 도구와 수술 재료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른 나라의 좀 상황은 어떤가요? 미국이나 뭐 대만,
전 세계 제일 많이 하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음. 가격을 물어보면 우리나라의 세 배예요. 세 배 비싸요. 그리고 대만은 우리나라의 가격의 두 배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미국이 세 배라고 아, 누가 이렇게 비싼 수술을 해 생각하실 수 있는데 미국은 의료급여가 돼요.
음,
실비보험이 되기 때문에 사실 환자가 내는 돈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당뇨의 합병증으로
합병증으로 네. 봐서 실비보험은 되는데 우리나라가 왜 안 되냐? 그건 보험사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환자분들이 질문 많이 하시는 게 왜 보험 안 되냐 이건데, 아직까지는 예, 저한테 물어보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어, 네.
<laughs> 그 부분은.
보험 설계사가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원장님께서 이제 생각하시는 팽창형 보형물 수술의 또 다른 장점이 좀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백 세 시대라고 보잖아요. 근데 대부분 수술하러 받아오신 분들이 육십에서 칠십이에요. 오래 살면 삼십에서 사십 년을 더 살 수 있는데 그 삶의 낙이라는 성관계를 굳이 삼십 년, 사십 년 미리 중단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들은 아, 내 성계 요만한데 굳이 할 필요 있어? 어떤 분들은 자기 이제 암 완치받고 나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전립선암이라든지 위암이라든지 그런 분들도 똑같이 발기부전이 와야지. 아, 이렇게 나이 몸도 안 좋은데 굳이 할 필요 있냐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걸 반대를 해요.
삶의 질을 좀 개선하고, 예.
많이 개선되죠.
그리고 또 이왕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조금이라도 좀 빨리 결정해서 하시는 게 그래도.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어, 자신감이 생긴다고 해요. 아직 남자로서 구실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많이 커요.
클 것 같아요, 남성성이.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굳이 뽑는다면 두 가지는 아까 말한 삶의 질의 개선, 그리고 이제 자신감 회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지금까지 팽창형 보형물 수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업무 시간에는 저한테 전화를 직접 주시면 좋고, 업무 시간 외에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